스킬을 맞으면 그냥 요렇게 그냥 바로 죽어버리니까, 야, 이것도 깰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10초밖에 안 남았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포병소녀 키우기라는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타트. 로딩이 굉장히 빨라요. 자, 요거 이제 1편에 이어서 2편 이제 올려드리고 있는데 한번 출석부터 해보자. 소환에서 일단 9767개 요거 캐릭터 소환으로 뽑아줘야 될 것 같아. 캐릭터 소환 다 돌려줄게요. 아니, 캐릭터가 지금 17단계인가 떴고, 봅시다. 여기서 캐릭터가 지금 17단계 요 녀석 고대의 화신이 떴습니다. 그리고 대포는 몇 단계야? 18단계. 야, 여기가 근데 끝인 것 같아. 왜냐면 마정석이 부족해서 지금 강화를 하나도 못하고 있거든. 근데 마계의 균열을 일단 어디까지 밀 수 있는지 한번 밀어볼 거예요. 요렇게 못 때리더라도 크리티컬 같은 거 한번 터지면은 그냥 또 다 죽이더라고. 근데 이게 지금 한계인 것 같습니다. 여기 162탄. 아, 여기서 올라가기 너무 빡세. 자, 14초, 13초, 12초. 보스까지 잡아야 되는데 이거 보스를 잡을 수 있을지가 관건이죠. 나이스. 그리고 다음 진행. 저렇게 못 잡을 것 같은데도 빨리빨리 넘어가서 잡아주더라고요. 자, 지금 현재 20초 남았습니다. 20초. 포병소녀 키우기라는 <laughs> 게임인데 캐릭터랑 뭐 대포랑 이렇게 해가지고 딱 화면이 반 갈라져 있는 요 모습이 약간 매력적이죠. 계속 그 이후에 방치를 해줬는데 여기까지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 나가서 랭킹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랭킹은 지금 몇 위야? 봅시다. 랭킹, 이야, 10등까지 올라왔어요. 10등이면 마정석 획득량이 6%나 증가하거든. 와, 이게 엄청난 거지. 성장 레벨은 1702? 여기까지 성장을 했죠. 다음, 이거 마정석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마계의 균열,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계의 균열을 계속해서 돌아줘야 돼요. 맥시멈까지 돌았으면 저는 소탕을 돌려주는 편인데 이거 퀘스트가 이제 언제까지 밀릴지를 모르니까 지금 계속 밀어주고 있죠. 스킬을 맞으면 그냥 요렇게 그냥 바로 죽어버리니까, 야, 이것도 깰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10초밖에 안 남았어. 자, 보스 한번 밀어야 돼. 와, 나이스. 다음 진행. 165층 깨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20초 남았네요. 오케이, 이제 15초.
와, 여기는 이제 곧 있으면 간당간당해지겠는데? 10초 남았는데? 야, 이거 몇 층까지 <laughs> 미는지 한번 보고 있는데, 야, 이제 여기는 안 통해요. 보스가 굉장히 강해요. 아, 좋습니다. 165층은 일단 못 깼어. 그럼 여기서 이제 못 깼으니까 나머지 다 스킵 돌려줄게요. 요러면 이제 와, 35,000개씩 주죠? 엄청나, 양이. 35,000개씩 요렇게 다 받아주고, 네, 요렇게 다 받았습니다. 10회까지 스킵 다 해줄게요. 어차피 마정석으로 필요한 재료가 일단 초월. 아, 저것도 아직 못하는구나. 요거 진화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어디 갔지? 큐브. 큐브 일단 해제를 다 해주시고, 그 다음 나머지 초월을 해줘야 돼요. 진화보다는 초월이 더 좋은 것 같으니까 고대의 균열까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고대의 균열도 일단 밀 수 있는 만큼 그냥 밀어줘야 되겠지? 아, 79층 깨고 있는데 와, 여기를 못 깬다고? 크리티컬이 좀 많이 터지면 뭐 깰 수도 있긴 한데 저기는 지금 여기가 최대인 것 같아요. 고대의 균열도 10회 돌아줄게요. 그러면 잠깐만, 초월을 할 수 있나 지금 한번? 오, 초월 23레벨까지 왔습니다. 이제 254개씩 들어가요. 자, 봅시다. 이제 균열의 침략자 한번 들어가 보자. 야, 요렇게 때려주고 16초 동안 이제 때릴 수 있는 건데 스코어는 요렇게 나옵니다. 스코어 이제 200만 가까이 때리고 있네요. 300만에. 야, 엄청 많이 증가하네. 야, 어마어마해요, 전투력이. 여기서 이제 1300만? 아, 못 갔네. 1300만 못 가서 끝났어요. 다음 유물도 봉인 해제 여태까지 해줬는데 이거 유물은 어차피 랜덤으로 되는 거니까 나머지는 이제 뭐로 올려주는 게 좋을까? 보통탄 공격력이 지금 0.34 뭐 요렇게밖에 안 올라가. 요것도 지금 결정체 획득량이 별로 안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성장해서 지금 제일 낮은 거 일단 요거 다 일단 올려줘 보고, 지금 8억이나 가지고 있었는데 금방 썼죠? 마력 회복량, 폭발탄 공격력, 요런 더블 확률이랑 폭발탄 확률 뭐 요런 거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일단 폭발탄 공격력 좀 올려주고 마력 회복량도 조금 올려줘 볼게요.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스테이지를 계속 밀고 봅시다. 이제 스테이지가 계속 밀리는지 한번 봐야 되겠지? 자동 보스 도전, 여기서 스테이지 이동, 지원 공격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진짜로 보시는 바와 같이 요렇게 해서 지원 공격을 일단 뽑아주고 전체 모두 레벨업. 요렇게 하면은 이제 보스를 어디까지 밀지 모르는 거야. 야, 4-58까지 이제 밀었죠?
잡았다 요놈. 좋아 좋아. 요렇게 다 <laughs> 잡아주면은 몇 층까지 갈지 모르겠네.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와, 4-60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제 막힐 것 같은데? 뭐 깰 수가 있나? 일단 문양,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문양입니다. 치명탄 공격력, 폭발탄 확률, 보스 시간 플러스 25 요 정도로 돼 있는데 일단 보스 시간은 조금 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폭발탄 확률을 일단 10% 증가해주고 나머지 이거 갱신을 조금 돌려주려고 하는데 10번 돌릴 수 있네요. 여기서 제대로 된 게 이제 떠줘야 되는데 잠깐만, 추가 슬롯 개방? 17단계 캐릭터 또는 대포가 없다고? 난 17단계 있는데 왜 없다는 거야? 아! 와, 방금 아이템, 야, 저거를 날렸다고? 미치겠네? 아, 일단 요렇게 해서도 오늘도 안 떴습니다. 저거 하루에 한 번씩 돌려주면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상자가 쌓여요. 요거 전부 다 개방해주면은 루비도 쏠쏠하게 이제 주니까 저런 티켓 같은 것도 받고 루비도 받고. 봅시다. 다시 문양 하나. 오, 트리플 확률 10%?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요렇게 써야 되겠다. 어쩔 수가 없다. 다음 요것도 문양 2번을 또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2번도 조금씩 돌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끝. 자, 그래서 포병소녀 키우기라는 게임하고 있습니다. 포병소녀 키우기고, 일단 여기서 구매해줘야 될 게 요거 전부 다 사주는 게 좋아요. 하루에 뭐 5개씩 다 살 수 있으니까 전부 다 구매. 상자도 구매. 다음 뭐 다른 거는 뭐 굳이 건드릴 게 없죠. 이렇게 방치만 해놔도 그래도 어느 정도 랭킹이 그냥 계속 올라가니까 엄청난 게임입니다. 일단 포병소녀 키우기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여기서 마칠게요.